자, 부정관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부정관사 왠지 이름이 부정이라는 의미가 들어가서 안 좋은 의미일 것 같잖아요. 그런데 이건 정해지지 않음이란 뜻이에요. 정해지지 않음. 그래서 불특정한 명사를 가리킬 때 쓰는 거고요. 음, 부정관사는 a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A. 자, 그래서 얘는 a가 아니라 an으로 쓸 때도 있는데 발음이 모음으로 첫 발음을 시작할 때 얘를 an이라고 해서 뒤에 모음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 외에는 a를 붙여주면 돼요. 자, 그래서 부정관사는 어떤 식으로 쓰이냐. 대표해서 어, fox, 그래서 한 마리라는 뜻이 굳이 아니더라도 어, 한 음, 여우, 여우에 대해서 대표를 하면서 얘기할 때 a fox라고 붙이기도 하고요. 동등하다라고 할 때 birds of a feather이라고 하면 feather는 깃털이에요. 한 깃털이 아니라 같은 깃털의 새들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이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게 바로 삼 번의 뜻이죠. 그래서 Rome was not built in a day. 어, 로마는 하루에, 하루 만에 지어지지 않았다. 이런 뜻이고 per는 당이란 뜻이죠. 뭐뭐당. He paid me uh, five, uh, fifty thousand dollars 였겠나요? Uh, eight hours a day. 그래서 어, 그는 나에게 오만 원 혹은 뭐 오만 달러를 줬다. 어, 하루에 여덟 시간 이런 식의 하루에 하루당이란 표현을 쓸 때도 a를 붙이죠. 그 다음에 a certain, 특정한 사람을 얘기할 때도 a Mister Kim, a Mister Kim이라고 표현하고요. Some, 그래서 몇몇이라는 표현일 때도 a time이라고 해서 어, 잠시 동안, 어, 일정한 시간 동안 이란 표현을 쓰죠. 그 다음에 부정관사의 가장 일반적인 용도로 특별히 해석하지 않고 단수임을 나타내는 게 가장 일반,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삼 번하고 칠 번이 연관된다 생각을 하면 돼요. I'm a student. 저는 학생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한 명의 학생이다 라는 표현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런 관사를요, 쓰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내려가 보면 관사의 생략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어떨 때 관사를 생략하냐면 밥 먹는, 식사할 때. 그래서 have a lunch, 점심 한 끼라고 표현하지 않고요. have lunch라고 a를 빼주고 테니스라고 할 때도 play tennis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질병, 암이라는 것도 하나의 암, a를 붙이지 않아요. 그 다음에 계절 이런 것도 winter이라고만 표현하죠. 학과 교통수단도 그냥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호격, 가족을 칭할 때 이렇게 부를 때는요. a menu, 뭐 a, 뭐 a waiter 이런 식으로 쓰지 않고 그냥 이름만 붙이기로 해요. 그 다음에 대응되는 명사가 전치사 접속사로 연결될 때, 그래서 day and night, face to face, head to head 그냥 명사만 썼지만 전치사 접속사로 연결이 돼서 to, and, to 이런 것들이 붙어서 음, 낮과 밤 이럴 때는 a day and a night라고 쓰지 않아요. 그 다음에 신분, 관직, 칭호를 나타내는 때, 그래서 he is lord of the castle, 음, 성의 영주다 이런 신분을 표현할 때는 a를 붙이지 않고요. 또 건물 장소의 본래 목적을 나타낼 때, 자, 오 번의 경우를 좀 유의해서 기억을 해주세요.
We go to church on Sundays. 우리는 일요일마다 교회에 간다. 자, 사실 이게 church를 쓰면 아, 교회에 뭐 하러 가겠어요? 기도를 하러 가겠죠. 예배를 드리러. 그래서 이런 때는 a church를 하지 않는데요. 뭐 내가 예를 들어서 지갑을 놓고 와서 어, 교회에 잠깐 들렀다. 그러면 go to a church라고 해서 원래 의미가 아닌 걸 표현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 번은 꽤나 헷갈리게 어, 할 수 있는 표현이라서 오 번을 좀 잘 알아두시고 man, woman이 종족 대표를 나타낼 때 그래서 man isn't immortal. 어, man이 사람을 의미하는 거죠. 남자가 아니라 어, 사람은 음, 죽지 않지 않는다. 그러니까 불사신이 아니다. 이런 표현일 때 man으로 어, 단수 a를 붙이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관사를 반복할 때가 뭐냐? She is a householder and a worker. 자, 이럴 때는요. a가 지금 이 전체에 붙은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householder이면서 worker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녀가 이 두 가지를 모두 담당하고 있는 거죠. a가 이렇게 두 개에 걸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내가 a pianist and a singer 이라고 하면요. 이거 한 명이고 이거 한 명인 거죠. 그래서 두 명인 게 되고요. 위에 건 a가 하나니까 한 명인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좀 잘 기억해 두시고요. 부정관사의 위치라고 되어 있죠. 자, a를 어디다 붙이냐가 좀 중요한데, 자, 이 경우를 볼게요. So as to how가 나오고 형용사가 나오면 그 뒤에 a 하고 명사를 붙여줘요. 그래서 우리가 외울 때는 so 형 a명, so 형 a명 이렇게 한 글자씩 따서 외우죠. 혹은 as 형 a명, to 형 a명, how 형명, 형명인데요. 자, 예시를 볼게요. Tom is so nice a guy. 어, 우리가 봤을 때 좀 이상하잖아요. 그런데 의미가, 의미를 보면 Tom은 아주 좋은 어, 남자다. 뭐 아주 괜찮은 남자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so가 들어가면 so nice a guy라고 so형 a명의 순서대로 가야 돼요. 이게 말이 좀 입에 붙지 않아서 되게 어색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표현이 맞다라는 거, so형 a명을 꼭 지켜야 된다는 걸 알아두시고요. 자, 다 그런 게 아니라 such, rather, quite, what 일 때는요. a형명이 돼요. 그래서 a가 형용사 앞에 붙어버리죠. 그래서 such a 형명이라고 우리가 어, 크게 기억을 합니다. 아, yesterday was such a fine day. 어제는 꽤나 뭐 좋은 날이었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such 뒤에 a가 붙었다는 거 잘 알아두시고요. 자, 관사는 특징이 뭐냐면 명사 앞에 놓여서 막연한 하나 혹은 특정한 걸 표현할 때 해주고요. 위치는 당연히 명사 앞에 수식어가 올 때 관사가 맨 앞에 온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명사 바로 앞에 붙는 게 아니라요. 명사 앞에 이런 식으로 수식어가 붙으면 그 앞에 붙는 게 바로 관사의 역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뒷장으로 가서 부정관사 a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막연한 하나를 나타내고요. 해석을 안 할 때도 많아요. 그래서 I'm a student. 저는 한 명의 학생입니다 라고 하기보다 그냥 저는 학생입니다 라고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어, an을 쓰는 경우는 우리가 앞에 발음이 모음일 때라고 했는데요. 자, 중요한 건 첫 소리예요. 소리. 그러니까 발음이 중요한 거예요. 글자 자체가 모음인 게 아니라. 자, 그래서 글자 자체가 모음이 아니니까 H인 경우에도 쓸 수 있는 거죠. For an hour 하면 사실 H는 발음이 안 되고 O로 시작을 해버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an을 붙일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a university는요, U가 모음 발음이 아니니까요. a를 붙이는 거죠. 모음이긴 하지만 발음이 모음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 경우를 잘 구분해서 기억을 해두세요. 그 다음에 an의 용도. 그래서 an은 첫 소리가 모음일 때 쓴다. 아, 이거랑 사실 연결된 거네요. 그 다음에 다양한 의미, 의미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실 a의 의미는 윗장에서 봤었죠. 그래서 a star이면은 그냥 한 별의 종류다라고 기억을 하면 되고 a gentleman이면 어떤 어, 신사라고 의미가 굉장히 다양하지만 물론 해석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네요.